오늘은 수플레에 도전해 볼 건데요. 메론 맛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뭐가 지나갔는데? 메론 여기 있죠? 메론 찾았으니까 요리 시작! 수플레 만들기를 추천받아서 오늘 한번 도전해 봤는데요. 계란이 작아서 계란 세 개, 노른자에 밀가루 한 컵, 우유 삼분의 일 컵, 그리고 공통적으로 바닐라 extract라는 게 들어간다고 하는데 용도를 보니까 바닐라 향을 첨가해 주는 것 같더라고요. 메로나로 대신합니다. 이거 해먹자고 바닐라 extract 들어보지도 못한 거 사는 건 좀 그렇죠. 흰자는 머랭을 쳐줄 건데 레몬즙 한 티스푼을 넣고 손목이 부서져라 쳐주면 됩니다. 설탕은 세 번 정도에 나눠서 넣어주면 된다고 하는데 머랭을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단맛도 넣어주고. 기계가 없다면 이건 두 번 다시 만들지 못할 것 같아요. 온갖 포즈로 <laughs> 난리를 치고 있죠. 아직도 손목이 아프네요. 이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두 개를 다 섞어줄 건데 머랭이 꺼지지 않게 조금 조금씩 넣어가면서 섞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섞는 것도 너무 세게 섞으면 머랭이 꺼진다고 하니까 최대한 조심스럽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여러 번에 나눠가면서 섞어주다 보니까 어느새 양이 많아졌죠. 유튜브를 보고 공부해서 제 마음대로 만들어버린 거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이쁜 모양을 내주려면 짤주머니가 필요한데 그런 게 없으면 지퍼백이죠. 원하는 모양으로 짜주시면 됩니다. 가장 작은 불로 익혀주시면서 뚜껑을 덮어주셔야 됩니다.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한번 익혀주신 뒤 한 겹 더 쌓아 올려야지 높은 수플레가 완성이 됩니다. 바로 망했죠. 짤주머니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물 한 수저 정도를 옆에 넣고 뚜껑을 덮어주시면 촉촉하게 익혀진다고 하더라고요. 조심스럽게 뒤집어주면 됩니다. 살짝 불이 센 것 같죠?
이러면 아랫면만 잘 익혀서 뒤집으면 되겠죠? 지나가는 바람에 꺼질 정도의 가스불을 만들어 주셔야지 색깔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익었는지는 옆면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 촉촉한 물기가 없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앞면은 모르겠고 뒷면은 잘 나왔죠. 두께도 대략 삼 센티미터 이상 정도 나온 것 같아서 폭신한 치즈케이크 같이 생겼네요. 시럽보다는 위에 휘핑크림을 올려주고 싶어서 또 이런 거 수제로 만들어야죠. 아까 또 따온 메론을 넣어야 하잖아요. 메로나 수플, 메론 수플레를 만들어 보는 게 오늘의 목표거든요. 메로나는 그리고 호불호가 거의 없는 아이스크림이잖아요. 최소한 평타는 친다. 휘핑을 미친 듯이 쳤는데 그 사이에 수플레가 가라앉았네요. 그래도 휘핑의 질감이 생각보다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그냥 휘핑이고요. 뭔가 좀 더 쫀쫀한 게 느껴지죠. 이쪽은 메론, 메론 휘핑. 이게 바닐라 extract라는 뭔지 모를 것 때문에 대체할 걸 찾다가 보니까 결국 컨셉 유지를 여기까지 해야 되네요. 녹여놓은 메로나를 뿌려줍니다. 이래야 메론 수플레가 되겠죠? 밋밋한 수플레에는 커피가루를 살짝 뿌려줍니다. 조각을 썰어서 단면을 봐볼 건데요. 수플레의 두께감과 폭신함이 느껴지실까요? 메로나를 얇게 썰어서 올려줘 봤는데요. 메로나 extract이 들어간 빵에 메로나 크림에 메로나를 올려서 한입 해보면 정말 부드럽고 달콤하겠죠? 이게 될까 하는 마음으로 만들어 봤는데 그래도 생각한 대로 나와서 정말 신기하네요.